네, 즈나 카이 사당 공략하도록 할게요. 해골의 왼쪽 눈이라고도 알려져 있는 네, 이쪽 위치에 있습니다. 해골 연못의 왼쪽 눈에 위치해 있고요. 그냥 가도 사당 공략이 가능한데요. 여기에 있는 추낙 고대 연구소에 오시면은 이 조수가 퀘스트를 줘요. 사당을 먼저 갔다가 퀘스트를 받으러 오면은 퀘스트를 받자마자 사당, 아, 그 퀘스트가 완료되긴 합니다. 해골 연못의 왼쪽 눈에 가보라고 하죠. 그러면은 여기서 퀘스트 수락이 됩니다. 네, 이 퀘스트를 받고 나서 해골 연못의 왼쪽 눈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근데 가기 전에 또 저기서 할 수 있는 퀘스트가 하나 있어서 소개를 하고 넘어갈게요. 혹시 이 킬튼 퀘스트를 이미 하셨거나 관심이 없으신, 없으신 분들은 그냥 영상 스킵하시고 제가 별표 찍어놨던 위치로 가시면은 사당이 있고 그냥 퀘스트가 클리어가 됩니다. 혹시나 이제 가는 김에 퀘스트를 하나 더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먼저 이 마구간으로 오시면은 경비병이 퀘스트를 줄 거예요. 이 느낌표가 떠있는 경비병에게 말을 걸면 킬튼이라는 놈이 출몰한다는 말을 하죠. 몬스터숍을 경영하며 밤마다 주변을 배회한다. 킬튼을 찾으면은 상세한 모습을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죠. 이건 아무래도 퀘스트를, 아, 퀘스트를 사진을 찍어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해골 연못까지 걸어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 말을 타고 가고 있는데 저쪽에 높은 지대 사당이 보이죠? 네, 이쪽이에요. 굉장히 높은 지역에 있기 때문에 좀 높은 지역으로 올라가서 뛰어내려야 합니다. 굳이 퀘스트를 안 받아도 저 사당은 보이거든요. 네, 이쯤에서 뛰어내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하면 즈나 카이 사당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해골의 왼쪽 눈 퀘스트가 컴플리트 됐죠? 네, 들어오셔서 상자를 먹고 퀘스트를 완료하시면 됩니다. 네, 즈나 카이 사당 공략은 여기까지고요. 아까 저희가 받았던 킬튼을 찾아라는 퀘스트가 있었죠? 그 퀘스트까지 완료를 하고 이번 영상은 그 퀘스트를 완료하고 종료하도록 할게요. 저희가 지금 사당으로 찾아온 곳은 해골의 왼쪽 눈이었죠? 네, 그러면은 여기 왼쪽 눈이니까 여기 오른쪽 눈이잖아요. 오른쪽 눈으로 내려오시면은 킬튼을 만날 수가 있어요. 네, 킬튼은 밤에만 나타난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좀 캠핑을 할게요. 네, 밤까지 시간을 때우고, 밤까지 때우, 시간을 때우면 여기에 못 보던 게 나타났죠. 먼저 사진을 좀 찍고요. 말을 한번 걸어볼게요. 뭐 딱히 여기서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킬튼이라고 합니다. 몬스터숍은 준비 중입니다.
네, 언젠가 한번 마-, 다시 만날 것 같은 말을 남기고 이렇게 킬튼은 사라졌죠. 그러면은 다시 마구간으로 가서 경비병에게 이 사진을 보여주도록 할게요. 경비병이 있죠? 사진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네, 백 루피를 받고 퀘스트가 완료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즈나 카이 사당과 킬튼 퀘스트, 해골의 왼쪽 눈 퀘스트가 완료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